아, 산동. 아, 조이한테 거의 다 먹혀버렸네요. 이 정도네? 어, 거의 먹혔네. 아, 하조각이 너무나 세던데 메커니즘이랑 카운터 덱 좀 알려주세요. 저도 사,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얘기는 해볼게요. 제가 생각하기에 빠따덱의 어떤 한 종류란 말이야. 음. 이거보다 더 센 게 있습니다. 하조각 얘기를 많이 하니까 나도 하조각을 얘기를 해보자. 난 하조각 잘 몰라. 어, 자주 보긴 하는데 난 하조각보다는 사실 더 선호하는 덱이 있기 때문에 손능주나 여포 삼 세보다는 이 덱은 좀 하위 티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무래도. 음. 일단은 메인 딜러가 하후연이에요. 얘는 코스트가 오 코스트거든요. 음. 그거부터 난 좀 잘못되다 봐. 요거 세긴 세요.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고, 조조가 워낙 서포터 좋고 바카도 서포터야 하면 뭐 나쁘지 않은, 그리고 위나라 조합이라서 십 퍼센트 스탯치도 올라가고, 그리고 하후연은 진급도 많이 되고 사람들이 진급 많이 된 게 많죠. 하후연이 많이 뜨니까. 거기다 이제 어, 중요한 것은 이제 필수 키는 키 전법은 맨몸의 열전이고, 여기에 이제 좀 권장되는 달리는 철기, 이게 없으면 조금 힘들어요. 사실 다른 덱들이랑 싸울 때 막 손능주나 이런 덱들 붙을 때는 이 달린 철기가 있어야 피습 효과가 있어갖고 먼저 때릴 수 있단 말이야. 이런 게 없으면 좀 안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호표기라든지 이런 게 좀 들어갈 수 있겠죠. 근데 뭐 호표기가 안 된다면 이제 뭐 서량의 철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이제 딜러가 하후연밖에 없기 때문에 호표기도 좋지만 서량 철기로 대체를 할 수도 있겠다. 그 다음 뭐 용감한 자태 뭐 이런 것처럼 여포 삼 세 그 뭐야 여각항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전법을 주면 되겠다. 일단 이 덱들이 안 좋은 어떤 어 얘네가 아무튼 어 얘네가 좀 상위 티어다. 어, 빠따 덱 중에서는 얘네가 제일 세고, 그 다음 제일 센 거는 이제 그 하후연 조조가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장료가 들어가는 거. 조장하라고 들어보셨죠? 이게 그 벌꿀오소리. 이건 이제 간웅덱이라고도 해요. 의천검에다가 간웅을 넣고 쓸 수 있는 건데, 이걸 이제 의천검 없이 쓰는 분도 가끔 계셔요. 조장하를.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시는데, 일단 이제 맨몸의 혈전이 나오면서 하후연을 좀 떡상을 시켰습니다. 이렇게 쓰는 덱이 있는데, 확실히 이 상대가 주장이 허망이 걸리면 되게 취약한 애들, 그런 애들한테는 조금 쥐약이죠. 육손이라든지 일단 주장들이 액티브 전법을 쓴다. 그럼 좀 힘들 수 있어. 근데 이걸 카운터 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? 일단은 아, 일단 뭐 손능주 힘이 빠진다. 손능주 힘이 빠지는 거는 지금 얘기 드릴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일단은 기병이잖아요. 기병이라서 창병, 창병을 쓰는 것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 하조각이잖아. 하조각. 이게 아마 봉시진 쓰고 막 그럴 거야. 하후연이 주장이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이제 봉시진이니까 기형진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창병, 기형진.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? 대표적인 등갑병, 물리 데미지에 강력한. 이 등갑병 때문에 손능주가 나중에 좀 힘이 많이 빠져요. 빠지는 게 있어요. 창병도 많이 나오고. 손능주가 힘이 빠진 이유, 등갑병이 좀 크다 봐요. 그 다음 뭐 이제 잠피기봉 이런 것도 있고, 잠피기봉 육손을 어, 탑재한 주장, 책략형 주장 뭐 이런 것도 있고, 좀 이제 나름 또 할만해. 어, 이거는 근데 좀 할만하죠. 왜냐면 하후연이 주장을 허망을 걸어버리니까 요건 좀 어, 논외로 치더라도 아무튼 요런 거, 등갑병 플러스 잠피기봉 이런 거라든지, 아니면 이제 좌자의 모면, 이 정도가 이제 대표적인 어, 좀 카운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시즌 쓰리 때 가주자가 티어 덱이었죠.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 좌자의 모면과 그를 뒷받침해주는 이제 가, 가후의 이 혼란, 이게 이제 잘 매끄럽게 들어간다라는 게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제가 이제 저 그때부터 이제 여포 삼세진을 썼었는데 가조자랑 좀 하기 힘들었던 이유가 바로 모면이 모면이 있어갖고 딜량이 많이 감소됐다라는 게 좀 큰 것 같아요. 그렇게 어, 가조자 같은 애들이 좀 카운터가 될 수 있죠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 하조각의 카운터는 요런 느낌이다. 그리고 어떤 메인 느낌은 요런 느낌이다. 어, 대표적인 느낌은 이렇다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거의 상위 버전은 이제 간웅덱이다. 어, 뭐 나쁘진 않아. 하조각은 나쁘진 않아. 전 진짜 하조각이 정말 괜찮아요. 음, 하조각은 괜찮아. 하조각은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승급도 잘 되고 컬렉션 무장도 나오죠. 하후연이 시즌 파이브의 컬렉션도 나오고, 그래서 이런 점을 잘 이용해서 이런 거를 잘 쓰신다면 하조각 카운터가 잘 되겠죠. 음. 이제 다들 알잖아요. 근데 우리 그냥 뭐 등갑병, 그러니까 나는 사실 그래. 등갑병을 빨리 뽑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봐. 지금 시즌, 시즌 파이브. 사조학을 빨리 뽑는 게 실력이라 봐. 어찌 보면. 저는 내 여각항 되게 좋아해요. 여각항이 그냥 무난무난하게 좋아. 여러모로.
하조각보단 여각항이 나는 그 효율 면에서 좋다 봐요. 이건 뭐 제 의견뿐만이 아니고 그 뭐 티오덱 올라와 있잖아. 티오덱에도 보면은 뭐 승리가 너프되고 분심동료 너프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티오덱에 있더만. 아직도 십이 거는 여포 이래가지고 있으니까 십 점 오 점이면 상당히 높은 거잖아 이거. 어. 십 점 오 점이면 거의 영 점 오 티어 뭐 이런 문제라서. 맞아요. 그런 것도 있어요. 조조를 넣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어갖고. 여각항은 기형진에 약하지 않나요? 그쵸? 예. 어떤 덱이든 약점은 있어요. 약점은 있는데 제가 이제 기형진을 쓰는 요 덱을 쓰고 있거든요. 요 덱을 이제 그 호표기만 잡으러 다닙니다. 저는 여포 삼세진 잡으러 다녀요. 창병에다가 뭐 여러모로 이 여포 삼세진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덱인데 누구나 약점은 있는데 잘 보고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. 일기당천 없어도 될까요? 뭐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 일기당천 없어도 적진습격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조시리님은 예, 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냥 뭐 일기당천 그리고 귀신의 힘 그거 말고도 적진습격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극악무도. 극악무도도 딜량은 나쁘지 않은데 얘네에 비해서는 좀 딜량이 약한 편이긴 하죠. 아무래도 혼란이라는 게 같이 묶여 있으니까. 음, 제가 이 베스트 덱 꾸려놨잖아. 손능주, 강제방, 어, 이건 이제 도원방패랑 비슷하죠. 저는 위연을 넣는 게 더 좋다 생각하는데 관우가 A니까. 그리고 사조학, 여각항. 제가 여기 다섯 개 베스트 오 이렇게 꽂아놨죠. 그런 생각이 비슷하시네요. 일단 스킬도 안 겹치고 다 티어 덱이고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제 사조학도 너무 쓸만하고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제 빠따덱의 경우에서는 빠따덱이란 뭐냐? 초반 딜량 승부거든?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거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초반에 딜을 많이 주는 게 좋은데, 극악무도는 그 점에서 있을 때 혼란이라는 건 사실 이거 대표적인 예로 가후를 들면 됩니다. 가후라는 무장은 되게 혼란을 많이 걸어 상대가 딜을 분산을 시켜 지들끼리 싸우게 만들기도 하는데 이제 오십 퍼센트로 자기들한테도 딜을 넣을 수 있다. 그러니까 템포가 느려진다 라는 거죠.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완벽하게 맞진 않는다, 시너지가. 극악무도에 비해서는 적진 습격이 낫다고 생각합니다. 더군다나 적진 습격은 이제 주장을 때리잖아. 주장을 때리기 때문에 빠르게 또 게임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적진 습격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아무튼 좋은 질문 주셔가지고 제가 또 영상을 하나 만들게 됐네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움을 주셔야지 제가 또 영상 하나 만들고 하조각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볼 수 있겠네요. 네. 아, 또 이렇게 얘기하면 하조각 병선은 뭐 줍니까 하는데 뭐 그냥 승리에다가 뭐 그 알죠? 일기, 일도, 일구 잡기에다가 승리 뭐 그 다음에 그냥 여포삼 세진이랑 비슷하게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빨리 이 군을 좀 키워봐야 돼. 오토 박으면서 설렁설렁 키워봅시다. 아, 예. 신우님 반가웠습니다. 신우님 잘 가시고요. 자, 일단은 나도 그러면 울타리나 하나 지어볼까? 울타리 짓고 집 갔다 와야겠다. 여포, 여포가 병력이 없네 지금. 후구님이 손건 풀진급이 어떤 덱 쓰실 거예요? 글쎄요. 그러니까 무장이 어떻게 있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, 저는 손권을 쓰는 덱은 손테노만 한 게 없다, 어, 생각을 합니다. 손테노. 요거 서량철기만 피해가면 돼요. 사실 보험방패 요즘에 안 쓰죠. 기세 등등 안 쓰죠. 기세 등등만 피하면 될 것 같아. 난 딱 손테노 지금 이거 베스트, 베스트 덱 꾸리기 했을 때 손테노 지금 여기 넣어놨거든요. 대항해 장벽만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저는 전 이렇게 해봤거든요. 손테노에서 지금 팔문금세만 빠졌어요. 여기로 한 칠 군으로 넣었는데 일단은 너무 얘네가 좋아서 전 손권 쓴다면 손테노로 쓸 것 같아요. 어, 손테노 나쁘지 않지. 아니면 뭐 노숙이 없다 그러면 손태주. 근데 손태주 하게 되면 이제 손능주를 못 쓰게 되니까 이거 쓰는데 강제방 싸우는데 잘 잡아. 강제방이랑 싸울 때 이득 많이 봐요. 일단 제가 뭐 용맹한 사수도 넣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상대 그 방통을 먹, 예, 무력화 시켜주면 되니까. 아, 재훈님이 저랑 생각이 비슷하신 것 같은데 계속 다들 이제 뭐 실력이 다들 출중하셔가지고 내가 뭐 이런 교육방송 이런 걸 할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야.
전 딱 이렇게 이 영상이 있어요. 제가 이거 짜는 거, 베스트 덱 짜는 거 보시면 아마 참고 좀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요게 베스트고 남는 거 그냥 요렇게. 기영진도 여기 줘버렸네. 아무튼 저는 요렇게 해봤는데 요거는 좀 바꿨으면 좋겠다 싶기도 해요. 어, 관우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이게 이제 관우 넣으시는 분들이 많죠. 이게 티어 덱이라 해가지고 기영진에다가 오만한 계획. 이건 이제 검증된 덱. 요건 이제 제가 좀 해보고 싶은 덱. 미연에다가 장비. 이제 이거는 이제 기영진이 없기 때문에 조금 그 주장 딜이 들어오는 덱한테는 좀 약할 수 있어. 뭐 예를 들면 여포삼세라든지 이런 덱한테는 좀 어쩔 수 없는데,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시즌 오 정도 왔으면은 상대의 병종을 보고 들어가야 되니까. 그리고 특히나 이번 시즌 오가 좀 저는 경험하기에는 관문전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잖아요. 관문전이 사라진 느낌. 아무래도 이건 이제 맵이 커져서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 그러니까 필드 전투가 되게 많아서 많아서 이 게임을 계속 주시하고 있어야 돼. 주시하고 어, 상대의 카운터를 계속 어, 넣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걸로 이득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서, 내가 약한 거는 피해가고 가고 강한 건 먹고 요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카운터를 잘, 잘 들어가는 것이 실력이 아닐까. 이제는 그러니까 맵이 커져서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제 느낌은 그래요. 그러니까 맵이 크니까 이게 신경 써야 할 게 많단 말이지. 내 생각은 그래. 그냥.